표창장 트로이카 시계 대표 신건호. 귀하께서는 보은군 지역경제와 중소기업 발전에 크게 기여하였을 뿐만 아니라 보은기업인협의회 회원으로서 특히 일자리 창출과 기업 환경 개선에 많은 공헌을 하였기에 보은군 기업인의 밤 행사를 맞아 이에 표창합니다. 2024년 12월 10일 보은군의회 의장 윤대성. 표창장 NH농협은행 보은군 지구 지점장 정도용. 귀하께서는 보은군 지역경제와 중소기업 발전에 크게 기여하였을 뿐만 아니라 보은기업인협의회 회원으로서 특히 맞춤형 금융지원을 통해 지역사회와 기업 성장에 많은 공헌을 하였기에 보은군 기업인의 밤 행사를 맞아 이에 표창합니다. 2024년 12월 10일 보은군의회 의장 윤대성. 표창장 보은군청 경제정책실 주무관 최정경. 귀하께서는 기업하기 좋은 보은을 만들기 위해 다양한 중소기업 지원 사업을 추진하고 기업인들의 애로사항과 건의사항을 적극적으로 수렴하여 지역 경제 활성화에 크게 기여하셨기에 보은군 기업인의 밤 행사를 맞아 이에 표창합니다. 2024년 12월 10일 보은군의회 의장 윤대성.
됐습니다. 네, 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